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제목은 앵무새의 효도, 앵무새의 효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. 축생인 앵무새가 아, 눈이 먼 앵무새의 부모를 위해 봉양하는 그런 내용을 간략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에 설산에 앵무새 한 마리가 있었다는 겁니다. 그는 앵무새 그는 부모가 모두 눈이 멀어 앞을 보지 못하는 그런 두 어미 아버지의 앵무새를 봉양하고 있었다는 겁니다. 그러지만 앞을 못 보는 앵무새의 어머니 아버지를 위해 그 자식인 앵무새 한 마리는 항상 맛 좋은 과일을 따다가 부모에게 봉양하였다는 겁니다. 그때 어느 밭 주인이 곡식이 처음 여는 것을 보면서 스스로 생각하기를 모든 중생들과 같이 나누어 먹으리라. 자신의 논밭에 자라는 곡식을 보고 모든 중생들과 함께 이 곡식을 나누어 먹으리라 하는 아주 착한 마음을 냈다는 겁니다. 그리하여 앵무새는 그 밭주인의 이와 같은 깊은 뜻을 알고 그 곡식을 물어다가 자기 부모를 잘 봉양하였습니다. 나중에 밭주인은 새가 돌아다닌 발자국이 어지러운 것을 보고는 화가 나서 밭에 그물을 쳐서 그 앵무새를 잡았다는 겁니다. 앵무새는 원망하여 그 밭주인에게 다음과 같이 되물었다는 겁니다. 보시할 생각을 하였으므로 와서 먹었는데 어찌하여 이제 저를 잡으려 하십니까? 라고 앵무새가 밭주인에게 물었다는 겁니다. 그러자 밭주인이 그 앵무새에게 물었다는 겁니다. 곡식을 훔쳐다가 누구를 주었느냐? 그러자 앵무새는 밭주인에게 대답하기를 눈이 먼 부모가 계심으로 때에 맞추어 그 곡식을 물어다가 부모님을 봉양하였습니다. 그러자 밭주인은 크게 뉘우치고 어, 생각하기를 이 같은 날짐승까지도 부모를 효성스럽게 봉양하거늘 어찌 사람된 도리로서 효도하지 아니하고 불효하는가. 조금도 염려치 말고 이 밭에 나는 곡식을 마음껏 물어다가 눈이 먼 앵무새의 부모를 잘 봉양하도록 그렇게 일러주었다는 겁니다. 오늘날 보면 집에 키우는 애완견은 잘 보살피지만 심지어 유모차에 태워서 이른 아침부터 밤늦은 시간까지 집에 키우는 애완견이 지루하고 힘들다고 이렇게 유모차를 밀고 거리를 다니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자기를 낳아 키워서 일생 동안 보살펴준 자신의 어머니 아버지는 홀대하고 또 불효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참으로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 없다 하겠습니다. 한시바삐 자신을 뒤돌아보아 부모님께 봉양하고 전화라도 자주 드려서 천분의 일, 만분의 일을 자신을 낳아 키워준 어머니 아버지의 은혜를 갚는 그런 실천에 임해야 한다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.